호기심천국 오늘은 호주 2대 미제 사건 중 하나인 타맘 슈드 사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70년이 넘도록 풀리지 않은 이 미스터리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1948년 12월 1일 오전 6시 이른 아침, 호주 애들레이드의 서머튼 해안가의 한 남자가 해변 방파제 사이에 기대어 쓰러진 채 발견됩니다. 특이한 점은 그의 모습이 너무나 평온했다는 것입니다. 외상이 없어서 마치 잠들어 있는 것처럼 보였죠. 경찰들은 처음엔 과음한 상태에서 머리를 부딪혀 사망했거나 단순한 건강 문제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신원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상한 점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하죠. 경찰이 그의 소지품을 확인해보니 영국 싸구려 담배인 아미클럽이 나왔는데, 이상하게도 담배갑 안에는 아미클럽이 아닌 비싼 켄시타스 담배가 7개비 들어있었죠. 그리고 놀랍게도 신분증, 지갑, 심지어 그가 입고 있던 옷에 있는 모든 라벨까지 제거되어 있었죠. 그로 인해 경찰은 신원부터 파악해보려 했지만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어떤 물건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이상한 점은 한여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겨울철에나 입을 법한 두꺼운 옷을 걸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자신의 신원을 철저히 숨기고 싶어 했던 것처럼 보였죠. 그리고 경찰은 애들레이드 대학의 명예교수에게 부검을 의뢰했는데 부검 결과는 경찰을 더욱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몸에는 어떠한 외상도 없었고 중독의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부 장기를 확인한 의사들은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남성은 비장이 정상인의 3배가량 커져 있었고 위장과 간에는 출혈이 있었으며 몸 곳곳에는 울혈이 있었고 동공은 확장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피해자가 약물 또는 독극물로 독살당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였고, 부검자인 클리랜드 경도 몸에 흔적이 남지 않게 빠르게 분해되는 독극물로 인한 독살로 추정했죠. 하지만 남성의 위장에서 발견된 고기파이에서도 그 이후 계속된 부검에도 약물이나 독극물의 흔적을 찾아내지 못했고 주사 바늘 흔적조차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부검자는 남성이 심정지로 사망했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더 이상한 것은 피해자의 사망 추정 시간입니다. 법의학자는 12월 1일 새벽 2시경 남성이 사망한 것으로 판단했으나 경찰이 탐문을 통해 찾아낸 다수의 다른 목격자들의 진술에 따르면 남성은 전날 저녁 7시 30분경부터 방파제에 기대어 팔을 흔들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남성은 최소 전날 저녁 7시 30분 이후부터 계속 방파제에 기댄 채 팔을 흔들기만 하다 그대로 사망했을까요? 사망자가 발견된 지 한 달 후인 1949년 1월 14일 경찰은 애들레이드 기차역 보관소에서 그의 것으로 추정되는 가방을 발견합니다. 가방 안에는 영국에서 제작된 옷, 수상한 공구 몇 개, 그리고 티킨이라는 이름이 적힌 넥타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단서인 작은 쪽지가 남성의 바지 주머니 속에서 시계줄에 감긴 채 발견되는데, 이 쪽지에는 타맘 슈드라 적혀 있었는데 이 말은 페르시아어로 끝, 종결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이 단어는 12세기 페르시아 시집 루바이야트의 마지막 구절로 마치 사망자가 자신의 운명을 예견한 듯한 메시지였죠. 경찰은 타맘 슈드가 적힌 책을 찾아 나섰고 이 사건을 언론에 전면 보도했습니다. 그러자 한 남성이 경찰을 찾아왔고 이 남성은 문제의 1859년판 루바이야트 영역본을 경찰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책을 들고 온 남성의 진술에 의하면 자신과 처남이 잠시 차문을 열어놓고 나갔다가 돌아와 보니 차 안에 이 루바이야트 초판본이 있었다는 것이었죠. 조사 결과 이 책에서 타맘 슈드 쪽지를 뜯어냈다는 게 밝혀졌죠.
그리고 경찰은 책의 뒷장에서 수수께끼 같은 암호문을 찾아냅니다. 경찰은 이 암호문을 해독하려 했었고 호주 국방부에 암호 해독을 요청하기까지 했으나 결국 실패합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이 책에는 전화번호 하나가 적혀 있었는데 그 번호의 주인은 제시카 톰슨이라는 간호사였습니다. 경찰이 그녀를 찾아갔을 때 사건과 관련이 없다고 극구 부인했지만 경찰은 이 제시카와 사건의 연관성이 없다고 보기엔 수상한 부분이 많았다고 판단했죠. 그녀의 집은 남성의 시신이 발견된 서머튼 해안에서 북쪽으로 불과 400여 미터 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고 남성이 해안에서 목격된 11월 30일경에 그녀는 집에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죽은 남성의 데스마스크를 보여줬고 제시카는 데스마스크를 보자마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마치 숨기고 싶은 무언가가 있는 듯한 반응이었죠. 이로써 경찰은 제시카가 그 남자를 알고 있을 것이라 짐작하고 추궁한 끝에 결국 그녀에게서 진술을 받아냅니다. 제시카의 진술에 의하면 그 데스마스크는 자신이 아는 알프레드 폭살이라는 군인과 닮았고 자신이 루바이야트를 폭살에게 선물했다는 진술을 했습니다. 경찰은 제시카의 진술에 따라 시신의 신원을 마침내 찾았다고 생각했으나 그녀가 말한 알프레드 폭살은 멀쩡하게 살아있었죠. 그리고 그녀가 알프레드에게 루바이야트를 선물한 건 맞았지만 알프레드는 그 루바이야트를 분실하지도 않았고 1859년 초판본이 아닌 1924년 영역판이었으며 페이지도 찢어진 곳 없이 멀쩡한 다른 책이었습니다. 경찰은 의문의 남성에 대해 거짓말을 한 제시카를 의심했지만 끝내 증거가 없어 그녀를 풀어줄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그녀는 수많은 호주 언론들의 취재 요청에도 끝끝내 취재를 거부하고 죽을 때까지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제시카 톰슨의 딸인 케이트 톰슨이 충격적인 주장을 펼쳤습니다. 자신의 어머니가 러시아어가 유창한 공산주의자였다는 것과 살해된 의문의 남성이 공산주의 운동가이거나 소련의 스파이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케이트는 어머니가 그 남자에 대해 경찰보다 더 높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걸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엉뚱하게 연루되었던 알프레드 폭살도 1977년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죽은 남성은 소련 또는 외국의 스파이일 것이라는 추측을 했습니다. 남자의 시신이 발견된 서머튼 해안에는 미군 기지가 있었고 죽은 남성의 신원을 알 수 있는 아무런 단서도 없다는 점, 루바이야트 초판본에서 발견된 의문의 암호문 등도 그가 소련의 스파이였지만 모종의 이유로 제거된 게 아니냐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1948년은 당시 소련과 서방 국가 간의 냉전 시대였고 호주는 여러 국가들의 첩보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해서 사건에 대해 대략적으로 추정해보면 남자는 공산주의자이거나 소련의 스파이로 애들레이드를 오가면서 스파이 활동을 하고 있었다. 제시카 톰슨은 남자의 조력자로 역시 스파이 활동에 가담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 남자는 루바이야트 초판본을 통해 암호문과 타맘 슈드라는 메시지를 받았다. 이는 이 남자에 대한 경고로 추정된다. 경고대로 남성은 제거됐다. 제시카 톰슨은 남성의 살해에 가담했거나 혹은 남성의 죽음에 대한 전모를 알고 있었지만 죽을 때까지 침묵했다. 물론 이 모든 건 추정에 불과하며 뚜렷한 증거도 없습니다. 2021년 DNA 분석 기술이 발전하면서 과학자들은 사망자의 머리카락을 이용해 그의 신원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분석 결과 이 남성의 정체가 칼 웹이라는 호주 남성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왜 서머튼 해변에서 사망하였는지, 그리고 그의 죽음과 암호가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아직까지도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말 스파이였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신원 미상의 남성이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미스터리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